지하철 택배, 앱, 회원가입 및 주문받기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 검색을 합니다. 설치가 완료되시면 배송자 눌러주세요. 배송자 눌러주세요. 회원가입 눌러주세요. 이메일 넣어주세요. 미리 이메일 복사해 놓으시면 붙여넣기 하시면 더욱 편리합니다. 인증번호 받기 버튼 눌러주세요. 이메일에 가서 인증번호를 확인하고 인증번호를 넣어주세요. 성함, 연락처, 원하는 지역 등등 입력해주세요. 신분증 사본을 넣어주세요. 완료 누르면 회원가입 완료됩니다. 로그인 되어서 출근하기를 매일 눌러주세요. 홈 가격 계산 가능합니다. 주문 내역 의 탭 주문 눌러주세요. 오케이 하시면 홈 이동합니다. 홈의 주문 누르면 상세보기 이동합니다. 출발지 주소, 연락처 확인하고 출발지에 전화를 합니다. 출발지로 이동합니다. 물건을 픽업하세요. 도착지로 이동합니다. 도착지 주소, 연락처 확인하시고 도착지에 연락을 해주세요. 선불, 착불 확인을 꼭 해주세요. 배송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시 주문건을 주문 내역에서 주문 선택을 해주세요. 지하철 택배위 슬로건 한 번에 한 집 배송하기 지도앱을 설치하시면 편리합니다. 출발지 입력, 도착지 입력, 지도의 경로를 확인하시고 출발하세요. 지하철 택배 앱 공일공이이구칠구일칠공. 지하철에서 지하철로 빠른 배송합니다. 지하철 택배 앱.